어딨어?
불 있어?
간장 살짝 섞어서 세판아 해봐 한번.
아니 꿀 있어. 더 올려봐.
연장을 해야 되니까
소민아, 최춘이하고 좀 결혼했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팁, 카누 팁을 사용해서
조청 있어, 조청.
미리 제 손톱 사이즈를 재놨거든요.
소민아, 그 세찬이를 만약에 집에 소개하면 집에서는 좋아하실까?
자,
엄청 좋아하죠, 엄마가.
엄마 엄청 좋아하죠? 세찬이 옛날부터 너만 결정하면 되는 거네? 아니, 세찬이 옛날부터 저 어머니 마음에 든다고 그랬었잖아. 너만 결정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야, 이거네. 세찬이만 결정하면 되네. <laughs> 세찬이만, 아, 그거구나.
왜, 뭐야? 왜요?
아니, 너 못 들은 걸로 해, 그냥.
아니, 집에서는
집에서 어머님이 뭐, 그러니까 다 결정이.
소민이 얘기 안 하세요? 소민이 집에서 우리 엄마 얘기한다고?
아니, 엄마는 아니.
그리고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소민이네 집에서 모두 찬성이야, 너에 대해서. 너만 결정하면 돼.
요거를 붙이려면
아, 소민이 집안에서?
집안에서.
아, 진짜요?
만약에 근데 너희 집안에서 소민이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 집안에 뭐라 그럴까?
요거 필소구 좀 thick한 제형의 베이스가 필요해요.
좋아하시겠죠. 세영이
그리고 제 손이 되게 C커브가 좀 심하거든요.
세영이 형도, 그러니까 세영이 형도 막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이렇게 좀 심한 편이라서 이렇게 심하신 분들은 그냥 붙이면 좀 떠요.
근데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너무 끄슬러주는 거야.
어느 부분이 뜨기 때문에 이 카누 팁은 다른 팁들과 다르게 이게 굴곡을 줘도 여기 살짝 여기 큐티클 라인 쪽이 조금 얇거든요.
너 프라이팬에 넣어야지. 너무 끄슬.
앞부분보다.
다 익었어.
여긴 조금 단단하고 여기는 좀 얇아요.
맛있어.
왜냐하면 이제 단차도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지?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앞쪽은 살짝 단단한데 이쪽은 되게 말랑말랑해요.
오케이. 들어가는 거에 중요하지.
그래서 여기를 살짝 굴곡을 줘서 다른 팁들은 이렇게 힘주면 하얀 선 생기는 거 아시죠?
김치도 좀 끓여놔, 이거.
근데 얘들은 안 생겨요. 그래서 살짝 저처럼 C커브가 좀 강하신 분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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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서 C커브를 좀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럼 이거 김치는 아니, 안 돼, 안 돼. 이제 안정이 됐다. 이제 한 시간 만에.
만들고 나면 조금 잘 맞거든요.
빨리 먹고 싶어 죽겠네. 야, 빨리 아침
이게 안 만든 거랑 이거랑 이게 똑같은 크기거든요.
이 정도면 다 알아.
사이즈가 똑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 다 알아.
얘는 지금 이렇게 만든 거고
더 이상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그 맛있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얘는 안 만든 거, 얘는 안 만든 거, 얘는 만든 거.
그래.
살짝 크기 차이가 좀 나거든요. 똑같은 7호인데 이렇게 좀 차이가 나요.
와, 이제 한번 보자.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살짝 차이가 난답니다.
네요.
어.
얘가 좀 더 굴곡 있는 게 조금 보이긴 하죠.
불을 좀 봐야지.
사골육수 좀.
이렇게. 그래서 C커브가 좀 심하신 분들은 카누팁 사용하실 때 이렇게 말아서 조금, 근데 너무 힘을 많이 주면 또 선이 생길 수 있어요.
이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지 않냐? 간 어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심하게 주지 마시고 요 팁을 고르실 때는 스트레스 포인트가 잘 감싸는지 보셔야 돼요.
와,
약간 이게 이렇게 안 덮이고 스트레스 포인트가 이렇게 되는 경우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쪽으로 이제 또 공기도 물도 들어가면서 금방 떼질 수도 있고 손톱 보호가 안 돼요. 그래서 스트레스 포인트가 딱 잘 감싸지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어제도 딱 이 상황이야.
이제 붙여보도록 할게요. LED 요거 램프가 필요해요.
손가락.
일단은
손가락.
요 점도가 좀 있는 필소굿을 바디에 조금만 큐티클 라인에 안 대어도 돼요.
형이 정신이 없어.
얇게 한번 발라주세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얘가 넘칠 수 있거든요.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어서 얇게 중앙에만 발라주세요.
방염장갑이 다 아니 넣으면 되지.
사이드까지 바르면 넘칠 수 있거든요.
그래, 우리끼리 들어가야지 네가.
그 중앙에 바르고 그 다음에 팁에도 바를 거예요.
저봐 장갑 낀다 그랬어.
조용해놓은 팁에도 너무 많지 않게 3분의 1 지점만 엄청 얇게 발라주세요.
나 보통 묵히네.
하나는 고기 하나는 김치.
마늘 나도 좀 세비가 잘하네.
얇게 발라주세요. 약간 본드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와서 먹읍시다. 야, 이게 하느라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다, 야.
와, 저 형 딴 사람이야 뭐야?
내가 하느라고 했는데.
야, 맥주를.
우와,
세찬이가 다
무난하게.
와, 식당이 엄청 맛있어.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